이천의 큰 대운을 결정짓는 지금 양돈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런 일들이 지금 현재 상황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행정력 또 시민들도 아주 노심초사하면서 하나가 돼서 지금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지금 모든 초기 관심이 지금 거기에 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된 거는 그거하고는 좀 다른 부분이지만 지역의 어떤 미래를 위해서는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천은 회견문에 다 여러분들한테 배포해드린 회견문에 나와 있듯이 우리가 여러 가지 규제로 인해서 어떤 왕성한 기업 활동을 못하는 게 현실인데, 또 처한 지금 기존에 있는 산업시설이라든가 또 허용이 되는 범위 내에서의 어떤 이 산업시설, 공장, 소규모 중소기업이나 이런 게 입지를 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주요 시민단체로 구성된 미래이천시민연대에서 그분들한테 좀 의욕적인 경영활동을 할 수 있게 힘을 좀 보태주자, 이런 의미에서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된 배경입니다. 그래서 일부에서는 좀 입에 올리기 좀 거북스러운 일이지만 뭐 발전기금이다 뭐 이런 거다 해서 본인들 그 이해관계 주민들의 어떤 욕구가 안 채워지면 다른 뭐 이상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불만을 표출하고 그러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이천 시민 스스로가 좀 자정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각오와 함께 우리가 그런 어떤 시민의식 제고나 이런 데 앞장설 것을 오늘 다짐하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이 좀 긍정적으로 봐주시고 좋은 뜻으로 취지가 그런 거니만큼 좀 취재에도 좋게 긍정적으로 협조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 미래이천시민연대 김동승 공동회장님께서 회견문 낭독을 하시겠습니다.
네, 공동대표 김동승입니다.
기업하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에 이천 시민의 입장 및 실천과제 결의문. 이천시는 100% 자연보전권역, 특별대책지역, 배수 배출 제한지역 등 각종 규제로 기업 입지 및 유치에 어려움이 있을 뿐 아니라 최근 일본 수출 규제로 가장 큰 타격을 받은 지역이다. 여기에 SK하이닉스의 매출 감소로 이천시 세수가 대폭 감소할 것을 예상되고 이에 따른 이천시 각종 추진에도 조정이 불가피한 실정이다. 그만큼 시민의 받을 혜택이 축소되는 것은 자명하는 일이다. 이천시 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기업이 잘되면 지역 경제가 일어나고 그 영향이 시민 개개인에게 미쳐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이천시를 더욱 풍성하게 만다. 하지만 작금에 기업이 지역에 들어서기 위해서는 소위 마을 발전기금과 필요 이상의 요구사항을 제시하고 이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각종 이유를 들어 집단 민원을 제기하고 있다. 스스로 들어오는 복을 차는 격이다. 기업을 적극적으로 유치해도 시원찮은 판에 기업에게 부담을 지우고 억압한다면 그 누가 이천에서 기업을 하고 싶겠는가? 특히 일부 특정 세력이 이를 주도하고 마을 주민을 선동하고 있다. 결국 그 피해는 고스란히 이천시 전 시민에게 돌아오게 된다. 우리 이천 시민은 이천시에 만연해 있는 시민의식을 바꾸고 기업이 자유롭게 투자하고 활동할 수 있도록 실천 과제를 정해 시민운동으로 확산해 나아갈 것이며 아래와 같이 결의한다. 첫째, 이천 시민은 마을 발전기금 등 부당한 금전을 요구하지 않는다. 둘째, 이천 시민은 관내 기업과 상호협력을 통해 발전적 상생을 도모한다. 셋째, 이천 시민은 기업하기 좋은 환경 조성에 적극 참여한다. 2019년 9월 25일 미래이천시민연대.
지금 회견문하고 그러니까 결의문하고 보도자료하고 좀 약간 상충되는 부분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건 어느 지역을 뭐 금전적 요구를 한다는 부분은 아닙니다.
일부 지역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그분들이 이게 자칫하면은 이제 오해를 낳을 수 있는 부분인데 그분들이 뭐 금전적 요구나 한 적은 없어요. 없고 단지 좀 무리한 그 시공을 하되 무리한 부분에 그런 요청을 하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보통 국내에 통용되는 많지는 않습니다. 그 지중화 사업 한 데가 첫 번째가 지상선로가 가는 고압선은 첫 번째 그 이해관계 주민들이 요구를 하는 게 지중화를 해달라. 이게 전자파에 노출되는 거를 줄이는 현재까지 할 수 있는 방법이다. 그러니 그거를 해달라 그래서 어떤 표준 시방서에 의해서 지금 한 1m 미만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을 해서 그 안에서 송전선로를 구축하는 거로 지금 그게 교범으로 돼 있습니다. 그렇게 시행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아예 안 나온다고는 할 수 없겠죠. 우리가 그냥 일반 이런 우리가 그냥 생활하는 상태에서도 우리가 전자파에 노출이 많이 돼 있습니다. 특히 일본 대륙은 우리보다 훨씬 많은 그 노출이 돼 있어요. 지형상으로. 그게 가지고 있는 성질이. 그래서 근데 그런 부분이면은 그 표준 시방서에 맞춰서 우리가 하는데 그분들이 요구하는 거는 사실 현실 불가능할 정도의 이런 걸 요구하셔요. 8m 지하에다가 이거를 지중선로를 매설해달라. 이거는 그렇게 한 예도 없고 어느 근거를 들고 나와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 부분은 그래서 전문가 양쪽에서 전문가를 해서 어떤 설명회나 공청회를 통해서 해도 그분들이 주장하는 거는 또 다른 논리, 비슷한 논리지만 그걸 가지고 계속 주장하는 부분이고요. 그분들이 어떤 금전적인 보상이나 이걸 요구한 적이 없다는 거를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단지 그런 부분. 그리고 발전기금 문제는 왜 우리가 놨냐면 하다못해 시골 마을에 가도요. 요즘은 이제 많이들 이렇게 외지에서 들어와 오셔서 뭐 농가주택도 아니면 전원주택을 짓고 사시는데 심지어 어느 동네는 500만 원을 발전기금을 한 가구가 와서 짓는데 안 주면은 하수관로 이거를 조인을 안 해줘요. 그러니까 짓지 말라는 겁니다. 상수도도 우리 먹을 것도 모자른데 너네 줄 거 없다.
이런 부분이 아주 고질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천에 공장이 안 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자, 허용되는 종에 대해서 규모의 문제가 있지 대기업 증설이나 이런 건 안 되지 가능한 공장들이 꽤 많이 들어왔어요, 이천에. 근데 굉장히 그 시설이 거기에 설치되기까지 굉장히 많은 그런 어떤 고통과 또 아니면은 쓸데없는 에너지 낭비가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줄여서 우리 이천에도 지금 현재가 안 되는 거 큰 거는 큰 것대로 우리가 뭐 규제 문제라든가 이거는 수도권 규제 문제는 우리가 뭐 하루아침에 풀리진 않겠지만 계속 부딪혀서 그건 풀어나가야 되는 문제 같고, 또 우리 시민들 입장에서는 그런 어떤 틈새 시장이라도 최대한 우리가 이용을 해서 활용을 해서 우리가 고용 창출도 하고 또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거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네, 일단은 왜 소송선로 하나고 한 마을이 국한된 것 같은데 한 마을에 대해서 여러 단체가 있는 것이 예, 어떻게 보면은 좀
지금 그 부분은요, 어느 특정 지역이 있어요.
예.
좀 심하게 하는 지역이 있고, 이런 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 거기가 해결이 어떤 방법으로 해서 해결이 되면 나머지도 구간도 다 그렇게 해달라고 요청할 건 뻔한 일이에요.
이거를 그럼 부당한 요구라 그러지 말고 무리한 요구라고 그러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무리한 요구. 이거는 현실적으로 기업 입장에서도 그렇고 어려운 얘기예요.
얘기해야지 부당한 요구라는 거는 부타 금전도 포함된 거기 때문에
어찌 보면 자, 내 집 앞에는 더럽히지 말아라 이런 건데, 그러면 아예 이걸 하지 말아라 하고도 그렇게 확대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시설 무리한 요구로 바꾸셔야 돼요.
좀 안타까운 부분인데, 뭐 그분들도 잘 지내고 있는 거, 뭐 어떻든 뭐 이런 일로 인해서 사안으로 인해서 뭐 그 동네도 그 지역에도 또 거기에 뭐 아유 별거 아니니까 우리가 대승적인 차원에서 이거는 수용을 해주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또 이걸 부정적으로 생각해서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분들도 서로 자기 의견을 표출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이게 보면 아까 우리 주하영 기자가 그런 말씀하셨죠. 자, 시민단체가 여럿이 짜급해서 죄송합니다. 이제 연합을 해서 어느 분들한테 이거는 또 지역 간의 새로운 갈등 구조를 만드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그냥 내비둬도요. 이건 결국은 시민들이 알게 돼요. 점차 알게 되고 또 내부 갈등이 가장 큰 무서운 거예요. 제주 강정마을이나 이런 식으로. 근데 그것도 더 이상 자꾸 해서 이게 진척되기 전에 여기서 좀 종식을 시키는 것도 좀 현명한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 아이디어를 전체적인 건 아니지만 발전기금 받지 않겠다는 거는 14개 읍면동 중에 그렇게 크지 않은 면세가 크지 않은 면에서 아주 모범적인 사례로 한 게 있어요. 그게 설성면입니다.
설성면에서 있죠.
그래서 그때 면장님하고 이장단 협의회장님하고 이분들이 해서 아주 이거는 지역에서 꼭 필요하다. 야, 이거 사실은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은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좋겠다. 그래서 저희도 나머지 13개 읍면동도 이제 각 통장 원래회의나 또 이장 원래회의에서 거기 소속으로 돼 있는 이장님들이나 통장님들한테 다 우리가 협약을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꼭 안 지킨다고 사법적인 저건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그런 요식행위를 통해서 각오를 또 새롭게 한번 다지고 이러는 거로 그렇게 전개를 해나갈 생각입니다.
물론 그래야 되겠죠. 우리 시민단체가 중심이 되고 또 법으로 한다 그래 한다면 여기 시에 또 그 법무법인이 있겠죠. 그 사람들을 대동하고 해서 우리하고 그쪽하고의 다 중간에서 중개 역할을 해서라도 모든 것을 해소할 수 있게끔 우리가 나서야 되겠죠.
저희가 참고로 제가 보충 설명을 드리면요. 요 기자회견을 하기 전에 저희가 이제 집행부 참여단체 요 대표님들 해서 이제 회의를 했어요. 회의를 해서 거기서 논의된 게 이제는 우리 시민단체가 뭐만 이렇게 던져놓고 정작 무슨 해결이 필요하고 뭔 이슈가 생겼을 때 너무 의기소침하게 그냥 가만히 있었지 않았느냐. 그러면은 시민들한테 어떤 큰 지지도 못 얻고 이렇게 되니 앞으로 그런 거 있을 때는 우리가 적극적인 개입을 해야 된다. 일단은 지금 기업하기 좋은 도시 만들기에 한정이 되지만 앞으로는 이거 말고 지역의 어떤 갈등 구조나 이런 문제가 다른 분야에도 생겼을 때 그래도 시민단체도 이렇게 연합이 된 시민연대면 그 역할을 해줘야 된다. 이런 거에는 다 동의를 하셨고요. 뭐 저희가 자체적으로 어떤 고문 변호사나 이런 전문 인력을 우리가 고용하기는 어렵고 최대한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 시 고문 변호사라든가 어떤 이런 쪽도 좀 도움을 받고 해서 하고요. 그 부분은 이천시도 조례 제정이 돼 있는지 그 부분은 제가 아직 짚어보질 못했어요. 갈등관리위원회라든가 뭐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시군별로 그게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건 굉장히 좋은 제안을 해주셔서 깊이 심사숙고를 해서 제안을 해보겠습니다. 시에. 이거 질의가 아니라 예, 말씀하세요.
하나만 더 할까요? 예, 이근혜 기자입니다. 이거야 뭐 쭉 우리가 살아오면서 만연된 일이거든요. 뭐 맨날 그래 만연된 을의 반대가 우선
네, 잘 알겠습니다. 그 부분은 이런 규정을 시군 기초단체 자체적으로 해서 어떤 사법권을 가지고 이렇게 하지는 못할 거예요. 이게 상위법 중앙부처에서 국가에서 시행하는 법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탄력적으로 어찌 보면 접목을 하든가 아니면 받아들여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행정을 집행하는 데서 어떤 가교 역할을 하고 교통정리 역할을 좀 해 주셔야 되는 것 같고요. 이천에도 이 조례 <clears throat> 이천시 갈등관리심의위원회가 있긴 있어요. 있는데 지금 제안하신 이제 그런 성격은 아니네요. 보니까 위원회 구성이라든가 뭐 이런 거 보면
아니 민원인이 우선시 되니까 하는 문제다 이 말이죠.
예.
무조건 뭐 우선시 되니까 진짜 적법 틀에서 하는 건 몰라도.
예, 여기 보면 지금 이제 갈등을 해결하는 데 필요한 위원회 구성이 들어가 있긴 했어요. 뭐 시민단체, 대학 교수, 변호사, 언론인 이런 어떤 형식적인 어떤 그 직능별로 이렇게 많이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시민의 힘을 등에 업고서 시민단체가 가서 적극적인 중재하기는 현재 여기 제정된 조례 가지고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도 요거는 좀 손질을 해서 진짜 효과적으로 거기에 대응할 수 있게끔 그 부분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의장님하고 협의를 해서 좀 조례를 수정하세요.
예.
그렇게 하시고요. 저희 공동 회장님들이 지역에 이런 문제가 지금 뭐 몇 군데서 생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를 설명회나 이런 양자간이 나와서 이렇게 하는 데를 봐요. 그런데 설명회라는 게 공청회라고 얘기도 하고 설명회라도 얘기하고 그러면 사업 시행자 측에서는 어떤 거쳐야 될 이런 행위, 중간 행위 정도로밖에는 생각을 안 해. 그러니까 첫 번에 접근하면서부터 아, 이 사람들은 내 형제한테, 내 가족한테 정확한 걸 알려주고 설득을 하겠다는 생각하고 그냥 아니 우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면 되겠구나 하는 거하고 그런 접근하는 방법이나 이 생각의 차이 같아요. 그래서 그게 그렇게 되면은 좀 갈등이 생길 것도 좀 덜 생기고 좀 규모가 좀 적어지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거기에 현장에 설명회 그럴 때 우리 공동회장님들이 나가신 적도 있어요. 저도 나간 적도 있고. 나가서 하면 이건 너무 평행선을 긋는 거야. 팽팽한 거야. 이쪽에서는 야 규정이 이렇고 전문가한테 물어봐도 또 전문가도 대동해고 와서 이렇게 얘기해도 이쪽에서 한쪽에서는 안 믿는 거예요. 니네 다 짜고 왔지 막 이런 식으로 하고 그러니까 이 부분을 한번 이 협의 단계에서 이 불신이 생기면요, 이거는 좁혀지기가 쉽질 않아요. 그래서 첫 번째 접근할 때부터 좀 더 그렇게 진솔한 가슴으로 다가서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좋은 이거 질의를 하시라 했더니 제안을 몇 가지를 좋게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우리 박상우 공동회장님이 우리 언론인분들한테 이제 마지막 감사하다는 말씀 정도로 마무리 발언 하시겠습니다.
예, 이제 바쁘신데도 와주셔가지고 굉장히 고맙다는 말씀드리고요. 우리 시민연대가 다시 한번 새롭게 태어나는 이천 미래 시민연대가 되도록 많은 노력과 아마 열심히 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지켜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메모리 제 건 아닌데 개인적일 건데.
미래이천시민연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